로판 육아물 웹툰 모음. 아기 악당은 요정. 여기 복수하기 위해 정신나간 집으로 입양되는 여자가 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리체시아. 그녀와 그녀의 어머니는 요정이었지만 그녀의 어머니는 리체시아를 낳자마자 세상을 뜨게 되었고 그녀는 보육원에 가게 되며 행복한 시간을 보내게 됐지만 그녀가 요정의 힘을 각성하며 사냥꾼들이 습격해왔고 모든 걸 잃게 됩니다. 그녀는 자신의 인생을 망가뜨린 자들에게 복수하기 위해 힘을 키웠고 어머니가 요정 실험에 이용당했다는 것과 귀족 가문 중 하나가 이와 관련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귀족 가문 중 하나가 입양할 아이를 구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자신이 어려지는 물약을 먹고 보육원에 들어가며 백작의 눈에 띄어 입양되지만 백작과 그의 아들들이 조금 이상합니다. 아빠가 힘을 숨김. 여기 아빠에게 사랑받고 있는 여자가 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리리스. 그녀는 소설로 빙의하는데 이 소설 속에서 능력자들은 좋은 대우를 받을 수 있었지만 전쟁에 나가야만 했고 전쟁에서는 주연급 능력자들도 죽어나갔습니다. 그러나 리리스는 자신의 아버지가 평범한 인간이라 믿으며 평범한 인간인 것이 오히려 다행이라고 생각하며 평범하게 살아가려고 했지만 어느 날 기사들이 찾아와 자신을 공작의 딸이라고 합니다. 공작은 세계관 최강자 중 하나였고 리리스는 기사들이 착각한 거라고 했지만 사실 진짜로 리리스의 아버지는 공작이었으며 리리스를 전쟁에 내보내기 싫어 그녀와 함께 도망쳤던 거였습니다. 악역 소녀는 사랑받기가 부끄러워요. 여기 처음 보는 아이를 잘 챙겨주는 여자가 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멜로디. 그녀는 노예 상인의 딸이었고 사고가 난 마차에서 귀족의 딸 로레타를 납치하며 로레타를 학대했고 이로 인해 공작에게 목숨을 잃게 되는데 이런 멜로디에게 빙의하게 된 여자가 있습니다. 그녀는 살아남기 위해서 어머니에게 노예상을 그만두라고 했지만 그녀의 어머니는 들어줄 리 없었고 시간이 지나 결국 로레타를 납치해옵니다. 멜로디는 살아남기 위해서 로레타에게 잘해주는데 처음엔 경계했지만 점점 친해지게 되었고 훗날 공작이 찾아와 멜로디의 어머니를 잡아가지만 멜로디에겐 벌을 주지 않는다 말했고 로레타는 멜로디와 함께 있고 싶다고 하며 결국 멜로디는 로레타와 함께 공작저로 가게 됩니다. 겨울성의 아기 죄수님, 여기 죽인다는데 감사하다고 하는 여자가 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클라리스. 그녀는 왕녀였지만 사생아였으며 왕족은 모두 금발을 갖고 있었는데 그녀의 머리색은 분홍색이었고 모두가 그녀를 무시하고 학대했습니다. 그러다 그녀의 나라가 전쟁에서 패배하며 다른 왕족들은 모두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고 황제는 공작에게 클라리스도 죽이라고 명령했지만 공작은 열여덟 살 이하의 아이를 죽이는 것은 불법이라고 말하며 명령을 거부합니다. 결국 클라리스는 죄수 신분으로 공작과 함께 떠나게 되며 공작은 클라리스가 열여덟 살이 되는 날 죽이겠다고 합니다. 내 남자 주인공의 아내가 되었다. 여기 가족에게 버림받고 전쟁터에 끌려가는 여자가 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피오나. 그녀는 사생아로 태어나 가족들에게 학대받았고 강제로 전쟁에 참가하게 되면서 대공이 있는 헤일론으로 가게 되지만 대공은 어린 피오나가 쓸모가 없다는 이유로 돌아가라고 했습니다. 피오나는 대공과 가족 양쪽에 버림받으며 흑화해 훗날 주인공에게 목숨을 잃게 되는 악당이 되는데 그런 피오나에 빙의하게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녀는 사실 이 소설의 작가였고 피오나가 엄청난 마법 재능이 있다는 것도 알고 있었기에 대공에게 자신의 능력을 증명하면서 대공의 곁에 남을 수 있게 됩니다.